잠깐만 잠깐만. 네 명에서 맨몸 결투에서 최종 승리자 그냥 청계라는데?
오케이.
<laughs>
덤벼 덤벼 덤벼.
아.
아, 이 판
아.
너무 좋은데?
그거부터 하죠. 그거부터 하자.
그거부터 할까?
어어.
나쁘지 않지.
그럼 한 곳으로 모여. 강남 가자. 강남.
음.
강남 꿀집 앞에서 덤벼.
그럼 너 뭔데?
피 채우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피 채우고 잡고 피 채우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네 명 다 싸워 동시에?
아니 동시에 다 싸우는 거 아니야?
동시에 다 싸워야지. 동시에 다 싸워야지.
토너먼트가 아니잖아.
동시에 다 써야지.
사, 아니, 도망가면 어떡해? 도망가면 어떡해? 도망가면 어떡해?
못
아니 근데 토...
도망가면
도망가 어차피 팔각정 안에 이런 데서 해야지.
아, 아.
근데 근데 토너먼트 토너먼트면은
<laughs>
아니야 시원하게 아니야 시원하게 그냥
좀 이상하니까 어, 시원하게 네 명 까면 돼 그냥.
한 방에 끝내.
네 명에 싸워야지.
어, 배틀로얄
근데 도망가는 건 아니겠지 인간적으로.
팔각정 안에 나쁘지 않네.
아니 아니 애초에 팔각정 안에서 하면 못 도망가.
아, 팔각정에서 안 돼?
<laughs>
오케이.
그런 식으로 해야지.
그럼 나쁘지 않네.
어.
그러면 일본에서 고용사 구해가지고 여기 강남
팔
아.
팔각정 가서 사 대 사, 사 대, 그 일 대 일 대 일 대 일 하자.
그러자, 그러자, 그러자.
우리 파밍도 해야 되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니면 그냥 시원하게 여기 딱 결투장 있네. 여기서 하던가 그냥.
여기서 해버릴까 그냥 지금?
어 그게 나을 것 같은데?
여기 여기 중앙 홀 안에 홀 안에서 해버릴까 그냥?
여기 여기 홀
어 하고
오케이,
안에서 여기서 홀
그냥
오케이.
안에서.
하고 나가서 들어가서 파밍하자. 좀 밀배잖아.
그래.
덤벼. 컨트롤 해. 하나 둘 셋.
<laughs> 오,
야 뭐 먹지 마, 뭐 먹지 마.
먹지 마, 먹지 마.
어허허.
오,
어허허.
먹지 마, 먹지 마.
오,
어허.
간만 존나 오래 다들.
오. <laughs>
야.
하지 마, 하지 마,
컨트롤 해야 돼?
아!
하지 마, 하지 마.
뭘 하지 마. 덤벼 덤벼. 오!
아,
아! 야, 에스카 주먹 개잘 쳐.
아, 뭐야. 나 개발렸는데?
어우!
피오 죽여, 피오 죽여.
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나한테 왜 그래?
덤벼.
하지 마. 하지 마.
피오, 피오, 피 많아. 형, 피, 아, 아, 성현이 피오 피 많아.
아!
이씨, 이거 이제이 존나 노리네 이거.
이게
<laughs>
아, 씨.
아!
아!
<laughs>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<laughs>
아니 이제이 존나 해.
어, 배틀그라운드 이제이 게임인데 어떡해요?
<laughs>
나 배운 게 이거밖에 없는데 어떡해요?
아, 씨. 피오 죽일 걸.
상현이 형, 상현이 형 존나 귀엽네. 형 안 살릴 거야? 와, <laughs> 와,
<laughs> 레전드네. <laughs>
와, 이 형 봐, 이 형 봐. 어? 근데 형 내가 주먹 좀 치긴 해. 상현이 형 바로 머리 터트려서 버려버렸잖아. 아우.
아니 살려줘.
<laughs> 진짜 아무도 안 살리는 거 봐라. 내가 저번에 테스트 경기 때 프로랑 일 대 육 해서 이겼거든?
어?
일, 토너먼트로 일 대 육 해서 이게 다 쳐발랐어 내가. 가자.
일 대 일.
입에 들어갈 수 있냐 이거? 피오야?
어, 십 강이야 십 강이야.
가능해?
걱정하지 마.
가능, 가능.
알파카가 뚫어줄 듯? 난 잘 모르겠어.
오케이 오케이.
피오가 잘해준대.
몸빵은 알파카라 난 잘 몰라.
나도 믿어. 나도 믿어.
나 수직감도 방금 바꿔가지고 못할 수도. 이해 좀.
아이씨 그런 게 어딨어.
방금 바꿨어요. 쏘리.
존나 멀어 아프다.
얘 건너갈 수 있는 방법 딱 하나 있어.
근데
세 번째 자기장 때 건너가면 돼.
같이 할까?
왜 이렇게 아파 근데 자기장?
멀어서.
잠깐만.
원래 밀배는 붕대 많이 챙겨야 돼. 구상 감는 것보다 붕대 감아야 돼가지고.
아, 아니, 아니 두 시간 삼십오 분까지 자기장 in한 사람 천 개라는데 미션이 어떻게 이게?
두 시간 삼십오 분이 뭐야?
두 시 삼십오 분.
시간 이십오 분 아닐까? 삼십오 분?
십이 분 안에 자기장 in한 사람 다 주는 건가요, 근데?
응?
그냥 in circle 하면은 천 개래.
일 등 천 개요? 아,
아, 삼십오 분 안에 찍기만 하면 된다고?
어.
근데 내가 보기에 다리, 다리에서 못 찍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삼십오 분까지 자기장 in 제일 먼저 하는 사람 천 개.
음, 진짜 해자네 해자.
확인.
아, 감사합니다.
레이싱 미션이네.
좋은데.
내가 보기에는 내가 보기엔 형 미안한데 제일 느리고 말고가 없어.
아, 내가 제일 느린데.
다리에서 다 검문 때리고 있으면 못 지나가. 제일 억울한 게 뭔지 알아?
늦게 가는 거.
일선이 갔는데 다리 건물이 있어서 일선 떨어지고 뒷선이 들어가는 거. 이거만큼 또 억울한 게 없거든.
아, 잠시만 어떡하지? 갈까 말까? <laughs> 아, 씨발.
고민 존나 되지? 저 말하니까 바로 고민하지?
아, 스카 형 먼저 가. 스카 형 먼저 가.
가, 가 먼저 가 형, 형. 근데 건물 있으면 우리 천천히 들어가면 돼.
확인.
일선이 총알 다 빼줘야 돼. 일선 화이팅! 누군지 모르겠지만
파이팅!
화이팅. 스카 형 화이팅.
나야?
어, 잠깐만, 나 기름 없다. 나 태워줘야 돼.
내가 해줄게.
아, 타세요.
일선.
죽을 뻔했.
<laughs> 그 일선 내가 해줄게.
근데, 근데 잠깐만, 근데 이거 같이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아, 이거 없는 거 같, 다리, 다리 없는 거 같은데 이거?
나도 없는, 나도 없는 것 같아. 나 먼저 갈게.
아, 이거 피 괜히 채웠나?
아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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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피오 잘 가고. 피오 잘 가고.
괜찮아.
있다고 피오야.
괜찮아. 죽어도 되나? 형 불안했네. 몹쓸 사람. 형.
와, 이게 없네.
형 진짜. 형. 스카야 형 진짜.
와, 이걸 먹어?
형 진짜 추하다 형 진짜.
와, 슈발.
나 고민 존나 했잖아 왼쪽에.
와, 나 들어갈 걸 그냥. 와, 피오 약팔이에 당했어.
와 형 진짜 추하다. <laughs> 형 이거 화술이라고 하지. 화술 약팔이가 아니라 형.
아유.
형 잘 먹을게.
아, 나
달다.
저 여유 없어요, 형님.
앙 넘다랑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걸로 가.
오케이, 오케이.
이 번, 일 번 가면 치킨.
공대부 출신 분이 주신 거거든.
일, 일 번 가면 치킨. 나 솔직히 구라핑 때문에 멈칫했다고 서울까 말까. 근데 에이 모르겠다 그냥 건너가자 했는데 그냥 사람이 없네.
비행기 자리 요새 어디가 좋아? 비행기 어디 먹어야 돼? 비행기 자리?
골 일 번 일 번 일 번.
거기가 제일 좋아?
지금 사람 있네? 일 번이 제일 좋아.
참 꽤 많은데, 거기.
잘 먹겠습니다.
뭐야, 그거.
하나 있던데?
뒤에 뒤에 뒤에
나 왜 죽었어?
어디?
일로와 일로와.
뭐야? 어, 형 들린다.
기어 기어 기어.
핑핑핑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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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번 삼 번
어디?
나 그거 나한테 각 안 나와. 기다려봐. 잡아줄게. 각 걸려서 잡아줄게.
화난 거 같아.
형 파면 왔어 여기?
어.
귀엽네. 이거 사람 있어 일 번에.
나 왜 죽었지?
일 번에 사람 있어 일 번에.
아, 존나 좀 열받네.
나 차가 없다.
음, 형.
아, 네, 내가 있었다, 여기.
일단 나 태워줘야 돼.
어, 형 화이팅.
그쵸? 아, 네. 아, 아래 있구나.
음.
하나 기절.
어, 겁나 아프다.
아, 피오 개꿀 빨아 비행기 위에서.
올라오세요. 개꿀.
보이나? 피오씨.
꼭대기 하나 있다. 일 번에 하나 일 번.
어, 일 번에 애답이.
내 앞에, 우리 앞에 저기 그 컨테이너에 사람 있어.
오케이, 애답 잡았고.
같이 먹읍시다 피오씨.
너무 달아요.
이 꿀자리를 먹고 있었다고 혼자?
아, 이거 삼 번 핑 보이나?
어때요? 달달하지?
상윤이 형?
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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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야, 머리 보인다. 거기 머리 보인다. 머리 보인다. 일 번한테 머리 보인다.
나, 나, 나 사, 살려줘.
어때? 뷰 좋지?
괜찮아요.
각인데?
명당 자리야. 그렇다. 컨 계속 저 위에 올라왔어 그냥.
상윤이 형 뚝배기 벗어드릴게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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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요 없어.
아, 이미, 이미 벗었음.
어, 형 미안. 와, 잘 쏜다 쟤. 머리 두 대 맞았다 나. 어? 한국인이네? 민성씨? 어쩐지 이 악 물고 우리만 보더라.
어씨.
여기 누군데?
거기 뛰어간다.
한국인 일 번 사람.
여기 사 번.
스카 움직이지 마.
뚝배기, 뚝배기 드셨죠?
움직이지 마.
예. 오케이.
움직이지 마 스카 형. 나이스. 아, 뺏겼다 씨발.
피오야. 적당히 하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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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왜 왜?
적당히 하지. 적당히 하지.
미안. 맛있네.
다 박았는데.
형, 차 돈다 차 돈다. 서쪽 방향 서쪽 방향. 어, 여기 섰다 일 번에.
내 차가 저 있다.
세 명?
형 이거 타세요. 저 멀리 차 있습니다.
오케이.
진짜 문제가 생겼다 형. 어떻게 생각하는데?
아, 페나 페나.
어, 차가 터졌어?
총알도 없고 뚝배기도 없다. 어떡하죠?
죽어 그럼.
감사합니다.
좀만 더 때려봐. 좀만 좀만 더 때려봐. 좀만 더 때려봐.
이거 파란선 있고 삼 번 핑 있고 일 번 핑 있나 본데.
아, 좀만 더 때려줘봐. 좀만 더, 좀만 좀만. 아, 이 형 진짜 야무지게 먹네.
아, 모기. 아, 아이씨.
오른쪽 연막 끝났어?
있어, 하나 더 있어. 하, 좋됐다 좋됐다 진짜.
오케이, 원통 끝.
어, 끝. 여기 있다, 여기.
그냥 차고 나간다. 상윤아 차고 나간다. 차 차 차 차. 아 씨발.
너의 칠탄 많아.
연막 펴줘, 연막 펴줘, 연막 펴줘, 연막 펴줘 스카요 제발. 나 투따야 투따야 제발 스카요. 이거 싸줘봐 상윤이 형 일 번 쪽.
일 번.
아, 이거 나 너무 안 좋아.
일 번, 어, 일 번, 일 번 보고 있어.
펴지면 살려 펴지면 안전하게.
아, 나 양각, 뭐야.
뭔데 이거?
나 리바는 돼.
조졌는데? 상윤이 형 일 번 쪽 봐. 일 번 쪽, 일 번 쪽, 일 번 쪽 내려봐야 돼. 상윤이 형 일 번 쪽. 우리 안 봐줘도 돼. 상윤이 누구 못 살려 이제. 우리 차도 없어.
어떡하라고?
일 번 봐줘 일 번. 형, 형 살아. 형 살아 일단.
나 어디서 맞았냐?
아, 일 번 보라고?
아.
저기 왼쪽, 왼쪽 연막 보이지 연막. 차 나온다.
아, 연막 보여, 연막 보여.
연막 보이지? 그거 봐줘야 돼. 아 우리 뚝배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조졌네?
틀었다.
아파카도 못 뛰어가는데? 아니면 스카 형 일 번 봐줄래?
이거 상윤이 형 차 없나?
일 번 봐줄래? 나 그냥 나 죽더라도 그냥 뛸게.
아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죽더라도 그냥 나 스파카시까지 뛸게.
이거 근데 왼쪽에 둘 있어, 삼 번에.
어 둘기자 두기 둘기자. 야 앞에 둘기자다 일 번. 무시하고 뛸게.
야, 피오야 삼 번에도 있다. 두 명.
오케이 보인다.
엠케이랑 스크스.
에어로 잡아야겠다. 이거 일 번에 둘기절? 연막 안에 있어?
연막 안에 기절이야.
있어, 있어, 있어. 뒤에 기절이야. 오른쪽. 하나 더 기절, 하나 더 기절. 오른쪽. 오른쪽 나무 기절이야.
그럼 없는 거 아니야? 여기 끝이야.
두 명이었어 여기?
어, 여기 두 명밖에 없었어.
어, 두 명이었어.
이거 일 번이랑 이 번이 끝인 거 같은데?
어, 끝에 엎드려 있다. 여 완전 일 번 끝에 나무에. 어 드디어 뚝배기랑 총알 다 쳐먹었네.
일 번, 일 번에 둘. 아, 이, 어.
둘둘 셋이네 그럼.
탱, 탱크 뒤에 있어.
끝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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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 일 번 차 탄다.
탱크 뒤에.
이거 삼 대 삼은 아닐 텐데. 이거 두 명 죽여놨거든? 한 명 더 있을 거야, 피오야.
삼삼인데 이거? 삼삼? 일 번에 세 명이야.
세 명이야?
음 끝났어.
네이어소림육님 깃털 오백
나와야 되는데 얘네.
일 번 하나 기절.
모자라 나라 깃털 깃털.
일 번에 둘 더 있어.
쳐볼게 나 그냥.
이렇게 감사합니다. 두 명 죽여놨어? 일 번에?
그거 아까 상윤이 형이 하나 더 잡아, 더 잡았는데?
쏘는 거 필, 쏘는 거 필, 쏘는 거 필. 방금 그거. 오른쪽에 있어서 오른쪽. 트럭, 그 탱크 오른쪽. 어, 거기, 거기, 거기.
기절.
나이스. 어, 얘 아닌데,
하나 더
아, 오른쪽.
여시, 아니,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
아,
아니, 이건 원래 안 되구나.
하나 더.
있다, 있다. 야, 세 명 맞나봐.
넘어갔어 들어.
들어간다.
왜,
탱크, 탱크.
그 오른쪽,
탱크 드리고 왼쪽 왼쪽 차에 하나. 일 번 차에 하나.
오른쪽 차고가 나, 라사 아닌가? 라산인 것 같은데.
한 대 때려놨다. 라스트 하나.
하나 더 기절.
라스트 하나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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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.
나 죽었다, 나 죽었다, 죽었다.
조심해야겠다.
혼자 혼자.
이거 이 대 이 대 이 해야 될 것 같아.
차 차 차 차 차 차 차 탄다. 일 대일이야.
삼 대 일이야.
죽었다 죽었다. 일 대 일, 일, 한 명, 한 명, 라스트.
상윤이 형 뛰어붙어도 돼.
아.
이거 지금 삼 번으로 간다. 피오 앞에.
확인.
다시야 뒤에.
정확히 삼 번. 피오 앞에. 잡아줄 듯?
누르면 안 되구나.
그 다시야 뒤에. 보인다.
보인다.
아.
나이스. 에스더.
아, 안 나, 안 나, 안
나이스.
아, 씨발, 나 이거
나.
좋았다.
아무것도, 아무것도 못 먹은 것 같은데, 슈발. 잠시만.
좋아요.
뭐, 뭐 있었나?
사 킬인데? 아, 이거 알파카가 다 먹었네.
그럼 난 없지. 나야?